Oh my God, bro.
그리고 천천히 걸어오더니 여러분의 귀에 뭐라고 속삭여요.
내 귀에 캔디.
<laughs>
여기까지 할까?
얘 뭔가 만나는 거 보고 싶은데 한 번을 못 만나니까.
그니까.
진짜 나도 놀래라.
아, 나 심장 아파.
<laughs> 뭔 소리야?
당신은 라이어입니다.
금방 알면 안 되지.
두비두에 나옴.
두비두에 나온다고? 어?
어? 아닌데? 아닌데?
아니잖아.
야, 김격가 걸렸다!
알 수 있겠나?
미친놈이냐? 나는 그러면은 이거 적어야지.
<laughs> 이성
죽여. 제가 어차피 엄청 잘해서 금방 눈치채.
이거 보고 어떻게 맞춰?
아니 이게 봐봐. 힌트가 두비두에 안 나오면 그럼 비싸거나 술이야.
그게 어떻게 알아?
그리고 향이 좋아.
그걸 어떻게 알아?
그러면
활동하지 마! 그만해!
그럼 트러플이나 술일 거야. 근데 이성씨가 올라가 피어에 놓은 거야. 그럼 술이야. 그럼 뭘까? 근데 피어에 놓은 거에 이성씨가 많이 올라가는 거는 에일인데 에일은 향이 안 나. 그러니까 답은 위스키일 거야.
아니 말이 안 돼.
이 형은 나를 너무 잘하는구만.
방 팠어. 방 이름 그지 새끼들이야. 야, 도쿠나가 대단하다. 근데 지금 나랑 이거 멀티하는 애 중에 네가 유일하게 게임 네 돈으로 사네임.
아, 맞아.
내가 다 사줬거든.
나 역갈미 사줬어.
나도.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laughs> 진짜 지갑으로 보는 거야? 이거 가끔은 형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냥 다 사주니까.
그래, 너가 맨날 다 사주고 선의를 베풀어주니까 조수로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
<laughs> 쌀쓰기 새끼들.
진짜 미친놈인데?
역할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아 맞아, 나 막 올릴 거야. 꺼져. 나 패도 안, 나 제대로 완성 안 할 거야. 꺼지라고.
근데 형 때문이잖아.
또 내가 조금이라도 희망 보면은 병신 낚였네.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 새끼야. 바로 해버린다고.
한두 번이 아니야.
어? 한번 믿어볼까? <laughs> 어?
바로 머리가 깨졌군.
할만한데? 할만한데 이번엔 진짜요? 할만해.
상남자는 뇌 없는 짐승 새끼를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할만해, 진짜 할만해. 거의 다 왔어.
할만해.
대단하다.
어?
그걸
야, 말이 안 된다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
와, 아니, 이야.
그걸
추격을 해버렸다 이.
이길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이거 말이 안 된다 진짜.
저거 하나 추격했다고 12,000을 쏴버리네. 존나 나쁜 놈이네.
이게 wonder of you다 이.
스테이지 넘어갈 때 연타하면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 연타하면 된다.
왜 하필 나야?
김현이밖에 갈 수 없어. 어머.
트루기 연봉 지렸다. 제대로 좀 던져봐.
아니. 어머.
네, 이거 그 말하는 게 존나 웃겼어. 형님, 왜 일어나?
분명 심각한 건데 청년막 개통했냐 같은 말만 나옴.
호바심 맞추다니까 고추가 안 섭니다.
아이씨.
근데 머릿속에 고추 안 써서 김기련 생각나.
이상하다. 고기 맛에서 고추 맛이 나.
너 고추 맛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너 방금 나한테 이랬다.
잠깐, 그 맛을 어떻게 하는 거야?
고추 맛을 어찌하시오?
이게 기련이의 고추 맛인가?
에이 씨발. 이 친구도 아니네요. 좀 이상한 친구를 이대로 저 친구인가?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어?
아니 그 어가 너무 웃겨. 어? 아니 어가 너무 웃겨 그냥.
目と目が合う瞬間好きだと気づいた。
너니?
나 갑자기 급발진해.
야, 독강아, 그 손 좀 어떻게 해봐. 다 들어갈 줄 알아?
동강씨, 지금부터 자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죠?
저랑 대화 중이시잖아요.
아, 저거 능력.
피오 사업을 하잖아.
어바웃 타임은 포스터에 여자 한 명이야.
아니야, 남자도 있잖아.
아니야, 남자 있어요. 포스터에 남자 여자 둘 다 있어.
웃고 있지 않을 텐데 그러면은.
형 웃고 있어. 걔들 비 맞으면서 웃고 있어.
그렇게 말하는 걸 보면은 어바웃 타임이 아니야.
야, 말렸다!
와, 진짜
아,
100% 이거 유도신문이었잖아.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봐서
아니 그냥 닥쳐봐. 맞춰 어떻게 맞춰지?
최근에 봤던 염글 중에 씨와 진짜 최고가 저거였는데. 야, 어린이 보고 서면 아청법이고 안 서면 민심위급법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미친놈인 줄 알았다 진짜.